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길에서 나음을 입음. 기억절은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이에요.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중심 생각, 다른 사람의 치료를 위해 애씀으로 하나님께 봉사하게 됩니다. 몸이 안 좋아. 배가 아파. 케이티가 말해요. 나도 배가 아픈걸? 동생 민재도 말하네요. 엄마도 몸이 영 그러네. 엄마도 한숨을 쉬셔요. 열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래도 병원에 가봐야 되겠다. 서둘러 병원에 갔더니 대기실이 꽉 찼네요. 곧 의사 선생님이 치료를 해주셨고 며칠 뒤 세 사람은 모두 상태가 좋아졌답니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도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었어요. 의사는 아니었지만 특별한 치료의 능력이 있었지요. 성령께서 사도들을 특별한 방법으로 쓰셨답니다. 매일매일이 너무 신이 나요. 사도들은 아침부터 밤까지 아주 바빴어요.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대로야. 베드로는 길고 힘센 팔을 들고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예수님이 하늘에 가시기 전에 해주신 말씀 기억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거라고 하셨잖아. 다른 사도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금까지 예수님의 기적을 많이 보고 그분을 따르는 자들에게 같은 능력을 주신다는 약속도 들었으니까요. 정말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성령께서 사도 한 명 한 명을 강력한 방법으로 사용하고 계셨지요. 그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며 아픈 사람을 고치고 어려운 사람을 돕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도들과 새 신자들은 성전의 솔로몬 계단에서 함께 만나 예수님의 복음을 끊임없이 함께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하곤 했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점점 늘어났어요. 함께 모이는 사람의 수가 크게 늘어났답니다.
매일이 새로운 모험이었어요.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면 매일매일이 신나는 모험이 되지요. 매일매일이 기적의 연속이었어요. 아픈 사람들은 먼지 가득한 길가로 나와서 자리를 펴고 누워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만지면 병이 나을 거라 믿으며 기다렸지요. 사람들은 점점 많이 모였고 이젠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다른 도시 사람들까지 모여들었습니다. 절름발이들은 절뚝거리며 걸어오고 눈먼 사람들은 도움을 받아서 들어오고 귀신 들린 사람들도 몰려왔어요. 누구라도 친척이나 친구가 아프면 사도들에게 데리고 오려고 애썼지요. 성경은 그렇게 온 사람들 모두 병이 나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복음은 그렇게 산불처럼 퍼져나갔답니다.
This podcast is read by Franita Buddy for Gracelink.net. Created and produced by Falvo Fowler. Post-produced by Faith Toe at Studio El Piso. The theme music is by Clayton Kinney. For more information, please visit gracelink.net.